뭐야?
Nope.
미친. 승전보 받아가지고 살았다 저거는. 그랩 없어?
Great job.
나이스 육 렙 타이밍. 응, 벽 못타 이 자식아. 전용적으로 뜁시다. 레드도 있으니까. top에서 해주면 좋아. 나이스. 오케이, 누. 왜 여기 다 있어? 살기는 했는데 이건 죽었다.
나 도와줘!
미포가 저걸 때리면 안 되는데. 아, 미포가 저걸 때리면 안 되는데.
Ah, shit.
와, 씨, 미친. 씨, 피가 안 된다, 피가. 하, 놓쳤는데 이거? 아니, 아까 거기서 미포가 왜 누누를 때리고 있냐고. 지금 거기서부터 미드 정글까지 다 터진 거잖아. 그게 피 하나 먹겠다고. 심지어 누누를. 더 손해본 것 같기도 하고. 계속 마무리를 못하냐. 야, 그걸 내 쪽으로 밀면 어떡하니.
아, 아, 미포 딜 좀 해봐. 딜 해봐. 아, 미포가 왜 이렇게 딜을 못 넣을까? 아, 쓰레쉬도 옆에 깼다 그냥 평타만 때리면 되는데 왜 그걸 못하는 거야? 미포 또 너야? 에이스. 야, 마오카이 잘리면 안 되는데? 탈론 생각. 마오카이 개단단해. <laughs> 아, 까비. Q 맞췄으면 잡는 건데. 대신 루시안을 잡아봅시다. 아, 이 스킬이 없는데. 미포 이제 좀 세졌네? 뭐야?
Nope.
어우, 씨. 아이쇼피 안 끊었으면은 몰살당할 뻔했네. 그 와중에 탈론 병 넘는 거 예상해가지고 궁으로 끄는 거 봤습니까?
이거 진짜 마오카이가 잘 버텨서 이겼다. 중간 성장할 때까지 진짜 잘 버텨줬다, 마오카이가.